제주에서는 매년 호국영령과 육만여 무연분묘 영가를 추모하는 위령천도재가 봉행되는데요. 사회복지법인 춘강이 생전복지와 사후복지를 함께 실현한다는 철학을 담아 봉행하는 천도재 현장, 김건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정성으로 올린 공양과 스님들의 바라춤이 영가들의 넋을 달랩니다. 법회에 참석한 춘강 가족과 내빈들도 무연분묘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며 두 손 모아 기도를 올립니다. 지난 이십일일 제주종합장애인복지관에서 봉행된 제이십이 회 무연분묘 유주무주 애혼고혼 위령 천도재는 사회복지법인 춘강이 주최하고 제주무형유산 제십오 호 제주불교의식으로 봉행됐습니다.
영가들이시여, 이제 모든 애환들을 풀어놓으시고 업장소멸하여 반야 지혜로 해탈열반 극락왕생 하시옵소서.
자손이 없는 육만여 무연분묘 영가들을 위해 이십이 년간 꾸준하게 봉행해온 천도재는 사회복지법인 춘강의 정성으로 마련되고 있습니다.
생전에 했던 일은 여몽 환포영과 같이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러한 이치를 잘 깨달으시고.
천도재를 주재한 구암 스님은 항상 기도하고 명상하는 삶을 살라고 법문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명상을 해야 됩니다. 내 자신에게 자꾸 그 불어넣어야 돼요.
고혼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며 도민 화합과 정토사회 구현을 발원한 사회복지법인 춘강의 위령 천도재. 이들의 정성이 과거의 아픔과 현실의 상처를 보듬고 새로운 희망으로 다가오길 기대해봅니다. 비티엔 뉴스 김관입니다.